안녕하세요, 인스톨러입니다. 오늘은 캐스퍼 차량에다가 이유나비 프로 모델을 이제 구 인치 모델로 설치를 해봤고요. 지금 이제 전용 마감재로 사용해서 이제 깔끔하게 별도 뭐 이제 고정을 추가적으로 한 작업 없이 마감재에다 일체감 있게 작업을 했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작업이 된 거고, 그리고 카메라도 에이에이치디 천팔십 피 화질되는 카메라로 설치해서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죠. 깔끔하게 설치된 모습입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뭐 연결하시는 거는 가장 먼저 하실 건 블루투스 들어가셔서 핸드폰 목록 들어가신 다음에 검색 누르시고 고객님 핸드폰 목록 나오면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유심을 꽂아 쓰실 거면 요 어플에 들어가셔서 네이버 지도, 뭐 이제 티맵 이런 거 원하시는 거 쓰시면 되고, 특별히 원하시는 어플이 있으면 플레이스토어 로그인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로그인 하셔서 원하시는 어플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러지 않으실 경우 블루투스 연결하시고 요 카링크 이 점 영을 누르시면 갤럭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, 아이폰이면은 애플 카플레이로 연결이 가능합니다. 이상입니다.